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께서 오늘 이 예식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에 큰 감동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성령께서 이 순간 이렇게 전해지는 메시지를 통해 여러분들 마음문을 두드리실 때 마음문을 활짝 여시고 그분의 음성대로 순종하고 용서와 회복의 기적이 일어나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세족 예식은 씻는 예식이지요. 우리는 더러워진 손과 발, 몸을 씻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개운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얼룩도 그처럼 개운하게 언제든지 씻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수님의 3년 반의 공생애가 이제 마치실 때가 되었습니다. 12 제자들은 더없이 부족한 사람들이었으나 예수님의 놀라운 영향을 받아 이제 오순절 성령의 능력을 받게 될 때 큰 복음의 씨앗을 뿌릴 준비가 서서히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그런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모두가 깜짝 놀라 서로를 쳐다보며 과연 누가 그렇게 할까 의심하였습니다. 시대 소망에는 제자들의 반응에 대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운데 한 사람이 어떻게 그들의 거룩한 선생님을 배반할 수 있을 것인지 그들은 이해할 수 없었다. 어떤 이유로 그들이 그분을 배반할 수 있을 것인가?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일까? 누가 이런 구상을 마음에 할 수 있을까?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을 수 있는 특권을 가졌던 자들, 그분의 놀라운 사랑을 나누어 가진 자들, 예수께서 그들을 자기 자신과 가까이 교제하게 하심으로 그처럼 큰 관심을 나타내신 자들인 그 사랑하는 12 제자 가운데는 한 사람도 그 일을 할 자가 없었다. 가룟 유다 이야기에서 우리는 배울 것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감히 누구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이라는 생각을 함부로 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이 볼 때에는 가룟 유다만큼 인정받고 총명하고 온전했던 엘리트 제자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반장 투표를 해야 했다면 가장 흠이 없어 보였던 그가 반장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눈에 온전해 보이는 그가 하나님의 눈에는 전혀 반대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가룟 유다 이야기의 결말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드는 생각이 있지요. 실제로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이 또 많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제자를 잘못 뽑으신 것일까? 아니면 가룟 유다가 교사를 잘못 선택한 것일까? 예수님은 실패한 교사이신가? 아니면 가룟 유다가 실패한 학생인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작 전에 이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신 이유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무엇입니까? 그 직후에 제자를 뽑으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분명히 많은 부분 기도를 신중하고 집중적으로 하셨던 것입니다. 기도하고 뽑으신 12명의 최정예 제자 중 가롯 유다라는 제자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실패한 교사인가? 가롯 유다까지 변화시키지 못했던 예수님이 잘못된 교사인 것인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유다를 사랑하시는데 실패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을 받지 않고 쳐내는 자는 아무리 사랑해도 어쩔 수 없는 법이죠. 예수님은 온 인류를 구원하실 가장 온전하시고 훌륭하신 하늘 교사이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좋은 교사를 만났더라도 유다처럼 자아를 내려놓지 못하고 자기 유익만을 생각하는 자에게는 아무리 완벽한 교사가 있다 하더라도 소용이 없는 법입니다. 다른 말로 지금 이 순간 이 교회에서 예수님께서 사역하시거나 사도 바울이 사역한다 할지라도 성령의 음성에 복종하지 아니하고 자아를 들이지 않는 자는 아무런 변화를 경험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세족 예식은 말씀드린 대로 씻는 예식입니다. 더러워진 손과 발, 몸을 씻는 것만으로 너무나 개운하고 좋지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도 그처럼 언제든지 개운하게 씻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마음을 씻는 것은 내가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마음을 창조하신 분께 특별한 도움과 능력을 받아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진심으로 뉘우치고 돌이킬 그 결심과 의지가 우리에게는 절실하게 필요한 것입니다. 자원하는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도 그 마음을 함부로 돌이킬 수 없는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 용서받은 사랑을 기억하여 누구든지 용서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많이 용서받은 자가 뭐 할 수 있습니까? 많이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많이 용서받은 자가 많이 용서하듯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어떠한 용서를 받았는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할 이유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가장 불행한 결과로 이끌어가는 죄는 냉랭하고 비판적이고 용서를 모르는 정신이다. 신앙 경험에 사랑이 없으면 예수님도 거기에 계시지 않으신다. 우리가 용서를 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우리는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기적인 마음에 용서의 자리는 점점 줄어드는 법입니다. 자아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 주의 성령께서는 그토록 원하셔도 우리 마음 가운데 내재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아를 사랑하는 마음을 내려두고 주께서 사랑하신 영혼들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그들의 인간적인 나약함과 무력함을 불쌍히 여기는 그런 긍휼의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 우리에게는 절실할 때입니다. 세족 예식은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는 예식입니다. 교만과 자아를 내려놓고 사랑의 예수님의 겸손을 묵상하며 다시 배우는 자리입니다. 영감 있는 글이 말해주는 세족 예식의 의미를 곰곰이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신자들이 이 예식을 거행하려고 모일 때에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는 사자들이 함께 참석한다. 형제들끼리 서로 화목하게 하는 것이 세족 예식이 제정된 목적이었다. 세족 예식은 오해들을 제거하고 인간에게서 이기심을 쫓아내며 자고의 버팀에서 내려와 그의 형제를 섬기도록 겸손한 마음으로 이끄는 의식이다. 세족 예식이 거행될 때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성령을 통해 그 자리에 임재하신다. 오늘 우리는 이 세족 예식을 하는 동안에 기억할 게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자리에 하늘 천사들과 함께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바로 옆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동기와 마음을 꿰뚫어 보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기로 결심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지금 이 거룩한 순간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심을 허락하시고 그분의 도우심으로 우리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으로 이 세족 예식을 이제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